지금부터 이 통화는 녹화됩니다.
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며 어떠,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오늘 아, 말씀은 니고데모라는 그 바리새인 유대인 지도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토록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영원한 생명이고 그 영원한 생명을 아, 누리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과 영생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그 구원의 아, 조건들을 아, 너무나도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우리가 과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는가에 대한 고민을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갖고 있는가. 우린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이런 문자적, 수학적 공식에만 너무나 집중되어 있는데, 아, 믿음이란 문자나 관념이나 수학적 지식이 아니라 생명적 관계입니다. 그래서 거듭난다라는 것을 이 니고데모가 문자적으로 또 자신이 아는 경험상 지식으로 생각해 보면 불가능한 일이죠. 부모에게 어, 다시 늙었는데 모태로 들어가서 다시 태어날 수 있느냐라는 그런 해석밖에 할 수 없는 그게 우리의 모습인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계시고 우리의 죽은 영이 다시 살아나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영적인 이해를 이 니고데모가 할 수 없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도 동일한 문제에 봉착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우리가 이해함에 있어서 똑같이 문자적으로나 관념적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는 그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어, 이해되어지고 보여지고 그래서 어, 우리의 내면적 실제로 변화되는 이 거듭남의 기적과 같은 은혜가 우리 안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살아 역사하는 내면적 변화를 우리가 경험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이 삶의 증거보다는 대학교에서 씨씨씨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받는다는 것, 예수를 믿는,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 이것에 너무나 집착해서 당신은 언제 예수님을 영접했느냐고, 언제 당신은 예수님을 만났냐고, 여기에 우리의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가는 신앙인들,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구원을 확신하는 이런 관념적 신앙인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오늘 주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과 같이 저를 믿는 자는, 영접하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이 말씀을 붙잡고, 그래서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마음에 영접했으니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고집하고 거기에 침몰되어 있는 우리의 영적 상태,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오늘 주님이 주신 더 놀라운, 더 중요한 핵심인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에 대한 실존적 변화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나는 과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인가? 이것에 대해서 돌아보지 않는 사람들, 이것에 대해서 자신을 확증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예, 훗날 주님이 내가 너를 모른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가 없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했느냐, 모셔드렸느냐, 이것은 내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느냐, 이것과 분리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을 영접했고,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이라면 그 증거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삶의 변화된 삶의 열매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주님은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이해할 수 없다. 왜냐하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은 결코 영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육적인 사람은 영적인 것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고린도전서 이 장에 말씀하고 있죠. 네. 오늘 이 수많은 유대인들이 왜 예수를 그 수많은 기적을 보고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우리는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죠. 그러나 육에 속한 사람들은 그 영적인 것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기적은 보고 놀라지만, 그 말을 듣고 그 설교를 듣고 감동은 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믿고 변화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기의 육이 유익이 되고 자기 육적인 삶에 이익이 되는 것에는 호응하지만 그 육이 죽어야 되고 그 육이 부인되어져야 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게 육적인 사람들의 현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있지 않지만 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육적인 사람이냐 영적인 사람이냐, 내가 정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느냐 보이지 않느냐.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품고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육적인 그리스도인, 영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갈라디아서 오 장에 말합니다. 육적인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또한 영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육적인 삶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육적인 그리스도인의 열매가 있고 영적인 그리스도인의 열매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 갈라디아서 오 장이고, 우리가 영으로 거듭난, 그래서 영의 사람이 되어져야 비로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고 로마서 팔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순절 기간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면서 나는 물과 성령으로 정말 거듭났는가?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정확히 어느 시점에 정말 거듭났느냐를 알 수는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 시점은 우리가 정확히 잡아낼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증거가 있습니다. 바람이 붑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어느 시점에 어떻게 어떤 사건을 통해서 정확하게 그 사람이 거듭났는지에 대한 그 시점을 이야기할 수 없지만 거듭난 증거가 있는 것입니다. 바람이 그의 삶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어떻게는 모르지만 바람이 일었다는 사실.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 그 안에 어느 날 어느 날 어느 날 어느 순간에 점점 점점 그 큰 바람이 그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그 시점은 어디고 그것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는 증거할 수 없으나 분명한 것은 우리 안에 역사하는 성령의 바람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초대교회의 신앙을 잘 돌아보면 이것을 증명해냅니다. 또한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동일한 결론이 납니다. 먼저 사도들, 제자들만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동안에 얼마나 많은 기적을 보았죠? 얼마나 많은 기적을 그들이 또한 행했습니까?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전도를 하고 많은 기적들이 그들의 삶 속에 증명되었습니다. 그러나 시련의 때, 시험의 때 그들이 다 무너졌죠. 그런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시고 그들이 마가다락방에서 주님 앞에 철저한 회개와 철저한 헌신과 말씀과 교제와 기도 가운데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그들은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시대의 교회가 정말 추구해야 될 모형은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서로 떡을 떼고 교제하고 그리고 전혀 기도에 힘쓰고 그리고 정말 철저한 회개와 헌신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하고 그리고 하늘의 소망을 갖고 그들이 함께 공동체로 변화되어져 갈 때 그곳에 어느 날 기도가 충만해지고 회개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어느 그 시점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이것들이 사도들의 순교와 수많은 일 세기, 이 세기, 삼 세기에 헌신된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었고 그 나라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 순교의 역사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아끼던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육적인 그리스도인은 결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적인 그리스도인만이 그런 삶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하는, 자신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왜 세상에서 그토록 조롱받고 멸시받고 능력 없고 맛 잃고 그래서 세상에 짓밟히는 소금의 모습인가? 그것은 관념적이고 육적, 육적인 신앙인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그리스도를 먹고도 멸망받았던 그 불행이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고 얘기하고 성찬에 참여하고 예배하지만, 그러나 광야에서 멸망했던 그들처럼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쾌락에 빠지고 여전히 간음을 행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시험함으로 멸망받았던 저들과 다를 바 없는 신앙생활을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하고 있다면, 그러한 자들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아니라는 말씀을 오늘 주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사순절 기간에 나는 육의 사람인가 영의 사람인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그 나라의 소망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이 세상에 속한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그 나라에 나아가지 않고 그 빛 가운데로 나아가지 않고 어둠을 더 사랑하는 그러한 잘못된 길은 아닌가. 우리의 삶을 철저히 돌아보고 주님 앞에 철저한 회개와 철저한 아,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마침내 물과 성령으로 온전히 거듭난 우리 한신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순절 기간 열네 번째 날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어떠한 신앙인이 되어야 될지, 어떠한 삶의 여정을 우리가 걸어가야 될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정말 지혜로운 자들이 되고 복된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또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주님 말씀 앞에 비추어 우리의 육적인 모든 삶을 십자가에 못 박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삶으로 새롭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듯 우리의 삶의 어느 날 어느 시점에 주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으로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고 하나님 나라의 그 모든 일들이 눈에 보임으로 그 말할 수 없는 소망으로 넉넉히 이 세상을 이기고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능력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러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